안녕하세요 여러분, 무꿈사입니다. 물품을 수출 또는 수입을 하셨나요? 그 과정에서 혹시 검사를 받으셨다고요? 검사와 관련해서 따로 비용이 나오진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환급 받으셔야죠. 오늘은 관세청에서 지원해주는 수출입 화물 검사비용 지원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럼 수출입 화물 검사비용 지원제도는 무엇일까요? 관세행정 목적상 세관 검사하에 일정 장소로 이동을 해서 검사를 한 경우, 이 경우 추가 비용이 발생하면 그 검사 비용을 국가가 예외적으로 보전해주고자 중소 또는 중견 기업의 비용 보전 목적 또는 공익 확보 등의 목적을 위하여 국가가 예산 범위 내에서 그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관세법 제173조 제3항에서 이 규정을 제도화하고 있고요. 추가로 수출입화물 검사비용 지원 사무처리에 관한 고시 규정도 참고 바랍니다. 자, 이렇게 국가에서 환급을 해준다는데 요건에 충족되면 당연히 환급을 받는 게 좋겠죠? 이어서 검사비용 지원 대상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검사비용 지원 대상은 기존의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최근엔 중견기업까지 추가해서 그 대상을 확장하였는데요. 검사비용 지원 대상 물품으로는 항공화물 또는 벌크화물은 제외하고 선박으로 운송되는 컨테이너 화물이 그 대상이 되는데요. 구체적으로 첫 번째, 관리 대상 화물입니다. 세관장이 수입 적하 목록을 심사한 후에 그 수입 물품을 선별해서 검사 대상으로 물품을 지정한 건데요. 여기서 적하 목록이란 선박 또는 항공기를 통해서 선 기적한 후에 그 화물의 총괄 목록을 기재한 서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적하 목록을 심사하여 하선 장소가 아닌 컨테이너 검색센터 또는 지정장치장 등 관세청장이 별도로 정한 장소에서 이동시켜 물품을 검사한 수입 물품이 그 대상이 됩니다. 두 번째, 부두 직통관 화물인데요. 보세구역에 도착하기 전에 수입 신고를 한 경우 CFS, 컨테이너 작업장 등 관세청장이 별도로 정한 장소에 이동시켜 검사한 물품이 그 대상이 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FCL 컨테이너 화물에 한해서만 적용이 되는데요. FCL 컨테이너 화물이란 컨테이너 한 대에 한 명의 화주의 물품이 모두 들어있는 그런 화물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적재지 검사 화물입니다. 수출신고 수리 후 부두 내에서 적재지 검사 대상으로 선별된 수출 물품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종합해보면 말씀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즉 관리 대상 화물, 부두 직통관 화물은 수입 화물의 경우에 적용되는 경우이고요. 세 번째, 적재지 검사 화물의 경우 수출 물품에 대해서 적용이 됩니다. 그럼 검사 지원 비용을 지원해준다고 하는데 어떤 비용이 그 대상이 되는 걸까요?
바로 운송비, 상하차료, 그리고 적출입료입니다. 이 비용을 신청서에 기재하실 경우에는 부가세 없는 공급가액으로 기재를 해야 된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자, 이제 검사비용 지원 대상 요건을 충족하셨다면 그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유니패스 사이트에 우선 로그인을 하십니다. 그리고 검사비용 지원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유니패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하시고 전자신고 탭에서 검사비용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검사비용 지급 신청서를 클릭해주시면 여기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신청인의 자격은 화주뿐만 아니라 화주에게 위임을 받은 그 관세사도 신청을 할 수 있고요. 신청 기간의 경우 검사를 완료한 날의 다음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검사비용 지급 신청서에 보시면 제일 상단에 지급 목록 대상 조회라는 탭이 있는데요. 그 탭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공통란에 해당하는 신청 내역이나 화주 정보가 자동으로 채워지고 또 란사항에 있는 컨테이너 정보도 자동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기재해야 될 부분은 계좌 정보 그리고 검사 비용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신청서를 다 작성하셨다면 추가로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첨부 서류 사후 제출로 가셔서 업무 구분에 검사 비용 지원을 클릭하신 다음에 조회를 누르시면 본인이 신청한 그 신청서가 목록에 보이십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클릭하셔서 첨부하실 서류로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한 부, 통장 사본, 그리고 거래 명세서 또는 세금 계산서 이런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신청이 완료되었다면 관세청에서 제출하신 서류를 통해서 심사를 진행하고 심사가 완료되면 그 지급 계좌로 환급금이 지급되게 됩니다. 서류 심사 단계에서는 신청인이 체납자에 해당하거나 또는 그 지원 대상 물품이 제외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지 이런 여부를 심사하고요. 대부분은 이런 제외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본인이 지급하신 검사 비용은 환급되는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수출입 화물 검사비용 지원 제도에 대한 실무적인 내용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용한 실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